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방의 소매 그리고 상대방의 상체를 잡고 제 발등이 지금 얘 겨드랑이에 걸리거든요. 얘를 위쪽으로 한번 던진다는 느낌으로, 제일 좋은 거는 얘가 바닥을 짚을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요렇게 이렇게 위로 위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더. 여기서 제가 발등으로 얘 지금 겨드랑이 뒤쪽을 걸 수 있죠. 요렇게 걸리죠 지금. 얘가 상체가 너무 높으면 이 여기서는 걸리지 않지만 close guard에서 얘가 다리를 열고 막 일어났을 때, 오, 딱 여기죠. 여기서 제가 다리를 잡기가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얘를 먼저 바닥을 짚게 만들기 위해 상체와 소매를 잡고 얘를 오히려 민다는 느낌으로 주다가 한 번 더 민다는 느낌으로 주다가 얘를 끌어와서 바닥을 짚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바닥을 짚었죠? 그러면 이제 제가 상대방의 다리를 이제 안으로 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안으로 끼면서 뭘 해야 되냐면 무릎이 밖으로 빠져야 돼요. 여기서 요렇게 무릎이 밖으로 빠지셔야 돼요. 왜 무릎이 밖으로 빠지냐? 이게 있어야 발목이 이제 골반에 걸려 있는 거죠. 이게 있어야 얘가 내 쪽으로 체중을 걸기가 힘들어요. 어, 요런 느낌으로 무릎이 요게 딱 걸려야 돼요. 요렇게. 그리고 남아있는 다리가 상대방의 오금에 딱 걸리게 되는 거죠. 요렇게 X가드를 이제 만드셔야 됩니다. 다리 움직여 볼까요? 다리 도망가 볼까요? 요런 느낌으로. 제가 상대를 묶어 놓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요렇게 이제 묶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손으로 상대방의 바지를 잡게 되겠죠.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세팅하는 거. 그럼 sweep이 바로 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정리하자면, 자, close guard에서 이제 얘가 일어납니다. 일어났죠. 이걸 막을 수는 없어요. 다리 열려요. 이것도 막을 수 없어요. 여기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상대방의 다리를 잡고 싶지만 멀리 있고, 여기서 이제 얘가 조금 가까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상체랑 소매를 잡고 얘를 밀다가 위로 끌어서 바닥을 짚게 만들어야 돼요. 바닥을 짚었으면 무릎이 안쪽 인사이드로 다리를 끼면서 무릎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이게 중요해요. K-guard, 요 K-guard 느낌. 무릎이 들어가면서 발목은 어디? 발목은 골반에. 그리고 남아있는 다리로 뒤쪽 다리를 요렇게 홀딩 하셔야 돼요. 움직여 보겠습니다. 움직여 보겠습니다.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시작!